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추석 연휴 잘들 보내고 계시는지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즐거운 나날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예, 이천시 마장면 예, 회억리에 나와 있습니다. 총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 기준층, 복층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음, 기준층 놀라지 마십시오. 이억 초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이억 초. 신축 빌라를 이렇게 원금 회수하신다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일괄소등 준비되어 있고요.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를 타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긴 또 각 방마다 이렇게 공기 순환 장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억 초라 무조건 오셔야 되겠죠. 도척면이나 마장면 쪽 생각하시는 분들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개별 난방도 되어 있죠. 여기 공용 욕실입니다. 자, 마장 아이씨, 도척 아이씨, 예, 요 중간쯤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음, 회억리 쪽에는 음, 초중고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도보 또는 자차 이용 시 뭐 오 분 안에 다 이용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관에 돌아와서 좌측에 보면 이렇게 수납장도 짜져 있는데요. 요것도 한몫 삽니다. 여기는 안방인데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어요. 어, 실평수가 언 한 서른 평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작지 아니한 집이죠. 어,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네, 샤워 파티션 들어가 있고 샤워 가능하고요. 여기 복층도 일반층 가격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스프링도 되어 있어서 쿵쿵 소리 안 나죠? 이렇게 공기 순환 장치가 다 되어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 되겠죠. 주방 보시겠습니다. 기역자인데요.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식탁 두면 육 인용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덴바보드, 싱크볼 앞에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여긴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 옆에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면 됩니다. 주황색 있죠? 총 네 군데가 개별 난방 된다는 겁니다. 우측에 수납장도 되어 있고요. 자, 주방에서 보는 거실 완전 평지입니다. view도 괜찮고요. 실링팬 되어 있고 우문의 천장, 우측엔 아트 월 되어 있습니다. 좌측엔 필수장이고요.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분양가 이억 초 메리트가 상당히 있죠. 복층도 일반층 가격입니다. 그래서 마장 쪽 찾으신 분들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